그 혹시 모히또나 이럴 때 빙삭기에 얼음 갈아서 쓰시잖아요.
예.
그게 모히또 말고도 다른 그런 얼음이 들어가는 슬러시류 칵테일이요?
슬러시류 칵테일. 예.
아, 그거는 그 온도를 최대한 빠르게 낮추기 위한 건가요? 그러니까 왜 이거는 갈아서 이렇게 하는지 좀 이유가 궁금해서.
막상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래서 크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네.
어, 어떤 데는 모히또도 일반 얼음을 쓰는 데도 있더라고요.
기본적으로
그래가지고 네,
아, 모히또는 일단 그러니까 내가 뭐라 그래야 되지? 기존에 있던 칵테일들을 변화를 시킨 애들을 제외하곤 그냥 있는 그대로를 이해를 굳이 하려고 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모히또는 그렇게 배워가지고, 예, 모히또는 그렇게 배워서 나갑니다.
네, 네. 음, 아, 처음에 배우실 때, 네,
근데 굳이 해석을 하자면 모히또는 보통 여름에 잘 나가다 보니까 좀 더 시원해 보이기 위해서, 예, 그렇게 사람들이 만들지 않을까 싶은 추측이고, 얼음을 굳이 이제 갈아가지고 나가는, 그래서 블렌더까지 이렇게 해서 나가는 칵테일들은, 그러니까 믹서기에 이렇게 갈려서 나가잖아요.
네. 아, 음, 음, 네, 네네.
그런 칵테일들은 대체적으로 보통은 알코올 도수를 많이 좀 낮추거나 아니면은 좀 술 느낌을 많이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좀 많이 특화되어 있는 칵테일들이 많죠.
아,
근데 이것도 확실하진 않아요.
아, 음,
근데 기본적으로 얼음이 같이 녹여서 들어가다 보니까 술 느낌이 많이 줄긴 하죠.
네. 아,
보드카 막 샷 하나, 샷 두 개 이상 들어가도 술 느낌이 거의 안 나니까.
그쵸.
예.
예.
그만큼 물도 많이 먹게 되는 거니까.
음.
주스랑.